안녕하세요. 고랭지골입니다. 4월 12일 오전 10시부터 우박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보통 다른 지역 경우 4월에는 눈이 안 내리지만 저희가 사는 곳은 4월까지 눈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. 인터넷 기사를 보니 제주 산지에 26년 만에 깜짝 폭설이 일어났다고 하군요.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4월에 눈이 내리는 모습을 공유하고 싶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처음에는 우박이 떨어졌지만 기온이 더 내려가면서 완전 눈으로 바뀌었어요. 제법 눈이 내려서 쌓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오후에는 눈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어요. 그럼 영상 재밌게 감상해주세요.
4월에 내리는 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댓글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랭지골 구독!